수 있는지 보고 듣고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로얄 크라운 팀의 수장이시고 팀문화 정착과 우리들의 구심점이 되어주고 계시는 문호성 블루 다이아몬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밤새도록 작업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를 아침에 USB에 담은 줄 알고 그대로 빼가지고 와서 여기서 도착해서 딱 봤더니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집에 지금 1시간 40분 동안에 유튜브 들으면서 지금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성공도 실패도 나의 선택인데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열심히 했는데 밤새도록, 그죠? USB에 담는 걸 까먹으니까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만약에 앞 순서였으면 진짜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듯이 성공하는 길에도요, 끝없이 방심하면 안 돼요. 다 올라왔다 싶을 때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등산하신 분들이 히말라야에 갔다가 올라갈 때 죽는 것보다요, 내려올 때 죽는데요. 왜요? 올라갈 때는 막 진짜 땀 흘려서 갑니다. 성취했어요. 방심해요. 방심하고 내려오다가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 자, 오늘 그래서 주제가 여러분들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쿱의 일부에서의 비전, 특히 여러분들은 지커넥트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갖고 계셔야 돼요. 요즘 최근에 제가 지커넥트를 갖다가 활용해서 어떤 사람들이 왔을 때 이렇게 부정적으로 듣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한테도 오셨으니까 한 5분만 들어보실래요? 해서 지커넥트를 얘기를 해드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말코가 트인 다음에 마음의 장벽이 없어지니까 2시간, 3시간을 물어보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쿱이라고 하는 그것부터 먼저 사업을 전달하면 어떻게 해요? 그때서부터 이제 분란이 생겨요. 지쿱이니 뭐 말굽이니 뭐 그건 나쁜 거니 뭐 막 소문 들었던 것들 있잖아요. 예? 선입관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애터미도 마찬가지고 암웨이도 마찬가지고 모든 다단계 회사는요, 다단계라고 하는 선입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입관을 주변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데 내가 다단계식으로 접근해서 이제 하게 되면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업 설명 같은 경우도 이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송철희 사장님이 앞부분에서 이제 지쿱 얘기 이전에 지커넥트를 먼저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 지커넥트를 먼저 얘기하냐? 내가 피해가 아니라 혜택을 먼저 주는 것을 먼저 알리는 거예요.
응? 핸드폰 너 약정기간 끝나면 대리점 가서 바꾸지. 대리점 바꿀 때마다 대리점에서 너한테 핸드폰 바꿨다고 돈 30만 원, 40만 원 받아본 적 있어? 전 이 멘트예요. 한번 해보실래요? 요 멘트를 갖다가 연습해 보세요. 어렵지 않죠? 전 이렇게 물어요. 그런데 만약에 대리점에서 받아가야 될 그 3, 40만 원을 너한테 돌려주는 그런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 무료 가입해가지고 사이트에 등록해서 지커넥트에 등록해서 핸드폰 바꿔볼 생각 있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무조건 yes를 받아내는 방법이에요. 그죠? 근데 너 좋은 다단계가 있으니까 한번 해볼래? 알아볼래? 하면 알아본다, 안 알아본다? 안 알아봐요. 그러니까 내가 no를 당할 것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yes를 받아낼 수 있는 100% yes를 받아낼 수 있는 지커넥트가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불구하고 옛날 다단계 방식으로 해요. 아, 이 제품 너무 끝내주게 좋아. 물론 그 얘기도 해야 되지만 어떻게요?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는 어떻게요? 다단계라고 하는 인식 자체가 이제 지쿱에는 어울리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휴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따라해 볼까요? 제휴 플랫폼. 어차피 앞으로는 연결 경제, 공유 경제예요. 연결과 공유의 경제가 오는데 어떻게 해요? 나눔의 경제가 오는데 너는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니? 응? 응. 그리고 혜택을 갖다가 받는 어떤 부분도 있다면 충분히 너는 옮길 수 있지 않겠어? 응. 그럼 어떤 혜택이 있는데 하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제 지쿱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방법적인 것을 오늘 얘기하기보다는요, 오늘은 조금 우리가 추석 앞두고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인생의 어떤 삶을 변화시키는 터닝포인트 되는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저도 지금 지쿱을 갖다가 전달받은 게 딱 2019년 9월 15일 날이에요. 딱 2년 됐어요. 그리고 두 달을 검토한 다음에 11월 11일 날 제가 지쿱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왜냐? 저는 애터미에서 이미 5년 동안 해가지고 이뤄놓은 게 있어요. 이미 350, 350을 맡고 있었기 때문에 1500에서 1700이 센터피까지 같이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100평 정도를 운영하고 있고 상당 부분 어떤 그런 제 강의를 갖다가 듣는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어떻게 해요? 굉장히 죄송스러운 일이에요. 왜? 제 구독자가 6,000명이었거든요. 그분들이 믿어줬는데 그 믿어주는 거에 대한 배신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라는 거 사람한테는 굉장히 큰 고통입니다. 돈을 떠나서 자기를 믿는 사람한테 어떻게?
배신감을 느끼게끔 해주는 어떤 것을 내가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쉬운 결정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돈을 떠나서. 응? 왜? 저는 평소에 가치로운 삶을 살려고 추구했던 사람인데 많은 사람한테 애땡땡이 진짜 좋은 거라고 하고 애땡땡 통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막 5년간을 얘기했고 수많은 팬이 생겼는데 갑자기 어느 날 지쿱이 좋대. 이렇게 했을 때 정말 난리가 났었어요. 정말 2019년 11월 11일서부터 한 달간요, 제가 평생 들어먹을 욕을 그 댓글에 한 10,000건이 댓글이 달려서 야 이 개새끼야, 뭐 돈 받아 먹고 그 도망가니까 좋냐, 9억 받으니까 그렇게 뭐 하냐, 파트너 다 버리고 가서 네 혼자 잘 살기를 하니까 낫냐, 뭐 한간에는 너 바람나서 와이프한테 이혼당할 것 같으니까 쫓겨나서 그렇게 한다, 뭐 서부터 별별별별 말도 안 되는 그런 악플이 달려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댓글 금지로 해서 그냥 차단해 버렸어요. 그거 보고 있다 보니까 내가 정신병이 걸리겠어요. 진실이 아닌데 어떻게 해요? 그 거짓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막 퍼날르더란 얘기죠. 왜요? 단순히 방어하기 위해서. 뭐가 그렇게 두려운지 모르겠어요. 지쿱을 왜 알아보는 게 두려운가요? 정확하게 알아보면 되잖아요. 진짜인지 아닌지. 예? 근데 왜 무조건 막는 거에만 신경 쓴가요? 이제 그런 어떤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과정에서 정말 저희 와이프가 정말 현명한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2년 전에는요 엄청 싸웠어요. 예. 다 이뤄놓은 거 하려면 당신이나 해. 지쿱을 하든 말굽을 하든 나한테 코드 넘기고 이혼하고 법적으로 이혼하는 거예요. 밥은 먹여줄 테니까 알아서 하라고. 나는 포기 못한다고. 그렇게 싸웠던 것이 딱 지금 9월달 요때예요. 그러니까 추석 때 막 많이 싸운 거죠. 그러면서 추석 때 어떻게 했냐면 지쿱 관련된 그런 모든 동영상을 그동안 한 4년 반 동안 있었던 거를 서정훈 대표 거서부터 싹 다 들은 거예요. 혹시 내가 잘못 판단한 게 아닐까. 근데 하루에 18시간씩 추석 때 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다 알아보고 난 다음에 어떻게? 전 결심이 섰습니다. 그리고 와이프하고 어떻게? 진지하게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선택의 갈림길에서 뭔가를 선택을 했어야 돼요. 자, 이 이쁘고 괜찮았던 사람이 3년 후에 이렇게 변했어요. 뭔 일이 일어났을까요? 뭔 선택을 했을까요? 이 사람은? 이 부부는? 이 젊은 부부는?
딱 하나가 식생활에서 햄버거 먹는 게 매일매일 햄버거 하나씩 먹었어요. 매일매일 햄버거 하나 먹었더니 어떻게? 3년 있다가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아무리 대단해도요, 나쁜 환경에서 나쁜 걸 먹으면요, 그죠? 몸이 썩고 정신이 썩어요. 응? 전사 개념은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좋은 제품 싸게 판다. 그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마케팅이 문화가 굉장히 나빴기 때문에 거기에 오래 젖은 사람들은요, 몸도 아프고요, 정신도 아프고요, 관계도 다 인간관계가 다 깨져요, 거의. 그렇게 구조가 돼 있습니다. 결국 그 결과 어떻게? 회사는 성장을 해요. 맨 위에 있는 직급자, 총장 이상들의 직급자들은 돈을 계속 법니다. 근데 제일 열심히 뛰는 팀장, 국장들은요, 진짜 4년, 5년 지났는데 실질적 소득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신 차려야 돼요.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응? 그러면 냉철히, 아, 내가 왜 이렇게 잘못됐지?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계속 계속 가는 것이 답입니까? 일단 하던 걸 멈춰야죠. 햄버거 먹던 거 멈춰야죠. 그죠? 더 안 찌려면. 일단 멈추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이제 어디로 갈 건가? 자, 직급을 해야 되나? 과거에 했던 거 계속 해야 되나? 이런 갈등의 길은 항상 나옵니다. 남자하고도 여자하고 둘이 만나서 어떻게? 이 남자랑 결혼할까 말까? 그죠? 결혼해요. 해놨다가 어떻게? 애를 낳을까 말까? 낳아요. 또 한참 살다 보면 어려움이 생겨요. 그럼 어떻게? 헤어질까 말까? 항상 우리는 선택에, 수많은 선택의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때마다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기준은 정확하게 갖고 계셔야 돼요. 그 삶의 기준이 오늘 굉장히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갈림길에 있을 때마다 항상 기준이 명확했어요. 이게 나한테만 이로운 건가 아니면 우리한테 이로운 건가 라고 했을 때 나보다는 우리에 먼저 선택을 했어요. 제 평생의 어떤 선택이 60년 동안 항상 어떻게? 나보다는 우리를 위해서 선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애땡 전사에서도 그냥 있으면 돼요. 그냥 전 돈 받으면 돼요. 누구 말만 따나 모 단장님이 가만히만 있으래. 어? 막 떠들지 말고 조용히만 있으래. 어? 같이 임페를 만들어 주겠다고. 대만 가서 골프나 치고 있으래. 자꾸 문제시 만들지 말고. 어?
근데 저는 문제점이 보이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 내 양심이 허락하지가 않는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돈을 벌어도. 어? 내 파트너들 돈 못 벌고 있는 거 그거 보면서 그냥 거짓말로 너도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 희망 고무하는 거 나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보기보다요 저 굉장히 여린 사람이에요. 연속극 보다가 와이프는 안 울어도요 저는 여기서 찔찔 짜고 앉아 있어요. 그런 남자예요. 저 굉장히 감수성 예민한 남자입니다. 막 여려요 진짜. 예? 그렇게 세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께서 미래, 과거는 바꿀 수는 없어요. 그죠? 여기 과거 바꿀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예? 애를 낳는데 애 보고 다시 들어가라고 할 수 있나요? 낳았으면 책임지고 키워야 되는 거예요. 예? 자, 과거는요, 그 전에 2, 3년 전에 선택한 것이 결과예요. 그리고 현재는 뭐예요? 마찬가지로 2, 3년 전에 내가 선택한, 아니면 3에서 5년 정도 선택한 그 결과물이 현재예요. 그럼 미래는요? 지금 선택한 거에 앞으로 3년, 5년 후가 미래예요. 그러면 해봤잖아요. 나는 너무 웃긴 게 여기 아까 본부장도 계시고 다 했잖아요. 이렇게 3년 정도 해보면 답이 나와요. 이게 되는 일인지 안 되는 일인지. 그러면 안 되는 일이라고 하면 멈춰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되겠지야. 어쩌다 보면 되겠지야. 에? 버티다 보면 되겠지야. 막연하게. 그리고 계속 현재를 바꾸지 않고 그냥 미래를 준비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됐던 이유가 있습니다. 전사의 그 회장님의 말씀이요, 너무 좋아요. 저 역시 그분이 저를 살렸어요. 희망이 없을 때 희망을 갖는 게 유일한 희망이라는 거를 그 석세스 세미나에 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laughs> 내가 다시 한번 해야지 용기를 내고 시작했던 거, 너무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분들에게 어떻게 용기를 주고 진짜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끔 해주는 그런 멘트들, 매달 그런 것들을 갖다가 어떻게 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왔던 거예요. 근데 한 3년 지나고 나서 내가 성공했는데 행복치가 않은 거야. 본부장이 됐는데. 그럼 내가 이 네트워크를 한 거는 연금성 소득도 있지만 내 파트너와 동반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선택한 건데 동반 성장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없는데 내 파트너 보고 너도 성공할 수 있다 하는 얘기는 거짓말 아닙니까?
그 거짓말을 계속하면서 살 수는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돈 버는 일은 양심에 허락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양심이 괴로워서 슬슬 하고 있을 때 자꾸 어떻게 덤핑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인터넷에. 그리고 제 파트너들이, 국장들, 팀장들이 성장을 멈추기 시작합니다. 바로 오늘의 키워드가 이거예요. 성장이에요, 성장. 너와 내가 성장을 갖다가 멈추는 순간 불행이 시작돼요. 네트워크에서요. 아니, 네트워크뿐만 아닙니다. 인생을 살면서요. 성장을 서로 만났는데 성장을 멈추는 순간 불행이 씨앗이 싹 튼다니까요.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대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대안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오늘 화두 묻겠습니까? 정말 여러분은 성장하고 계십니까? 사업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목표를 향한 그런 부분도 성장하고 계십니까? 이것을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내 내면적 성장과 외적 성장. 그 다음에 어떻게? 나만이 아니라 나와 관계를 맺은 사람과 동반 성장하고 있느냐 이게요. 키워드가. 동반 성장하느냐가 이게 오늘의 핵심 부분입니다. 나 혼자의 어떤 성공이 아니라 너와 내가 만났으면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느냐 이게야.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우리 윤 국장님, 내 파트너를 진짜 내가 6년을 했는데 내 파트너, 내 팀장, 내 국장, 내 판매사를 진짜로 국장으로 본부장으로 성공시킬 수 있는가? 답이 있냐고요. 없는데 왜 하냐고요. 내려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응? 아쉬워도. 응? 근데 그러기에는 해왔던 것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까운 거예요. 저 역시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지쿱을 만난 거예요. 답이 생긴 거예요. 모든 문제점을 여기 해결한 여기 답이 있구나. 그럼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한 거예요. 새로운 시작. 이게 아니면 무조건 변화하셔야 돼요. 저는 이 선택을 갖다가 한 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삼성 다니다가 어떻게? 암웨이를 선택할 때도 과감하게 선택을 했고요. 또 암웨이에서 다이아몬드 되고 난 다음에도 성장을 멈추자 전 부동산 개발 사업을 했고요. 부동산 사업을 하다가 성장을 하다가 망가졌을 때도요. 다시 한번 또 영어회사 대표로서 성장해 보려고 노력했고요. 끝없이 저는 도전을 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 도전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55세 때 선택한 게 애터미였습니다. 한 3년은 정말로 괴로웠지만 힘들었지만 그 과정이 힘들었지만 나름대로 성취하는 어떤 보람 때문에 그냥 넘어갔어요. 매일매일 그 PB 맞히는 것, 계단식 맞히는 것도 그래 당연히 하는 과정이야. 또 중간중간 직급 도전하는 것도 하나의 과정이야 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가지면서 그냥 해냈어요. 근데 나는 해내는데 내 파트너들이 성공을 못하더라는 얘기입니다. 이때 또 고민이 생긴 거예요. 대안이 없는데. 근데 대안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은 선택을 하는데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요, 두 가지예요. 이 선택이 오늘 잘못되면요, 마이너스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윈윈의 선택을 해야 돼요. 플러스의 선택을 하셔야 돼요. 항상 놓여 있습니다. 설사 마이너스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요, 다시 플러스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또 선택을 하셔야 돼요. 계속 우리는 어떻게? 성장하기 위한, 너와 내가 동반 성장하기 위한 그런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21세기에 앞으로 플랫폼 시대에 가장 큰 위험은 뭐냐면, 사회가 옛날에는 저렇게 안정화 구조였어요. 소수의 성공자와 중간 어떻게 중산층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층이 있었습니다. 이게 건데 어떻게 해요? 완전히 지금 바뀌고 있는 거예요. 뭐냐? 8대2 사회가 온 겁니다. 약 20% 정도만이, 그죠? 완전히 부자가 되고요. 나머지는요, 중산층이 다 무너지면서 다 하층으로 전락하고 있어요. 이게 21세기의 지금 플랫폼 사회입니다. 이 위기가 오고 있는데 이 위기를 갖다가 준비하는 사람이 없어요. 막연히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 딸내미만 하더라도 어떻게? 옛날에 이대 나왔으면 편안하게 그냥 취직할 때 요즘 어떻게? 뽑질 않아요. 해필이면 왜 요때 졸업을 하냐고. 그걸 어떻게 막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게 좀 지속될 것 같아요. 청소년들이요, 정말 희망 없이 살아가게 됩니다. 기회가 없어요. 열심히 뛰려도 기회 자체가 없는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이들에게 여러분들이 대안 줄 수 있는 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류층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봐요. 그게 지쿱의 기회예요. 그리고 지쿱의 기회가 3년에서 5년 정도면요, 여러분들 로얄 크라운 갑니다. 여기 있는 분 중에서 제가 볼 때요, 로얄 크라운 10명은 나옵니다. 나 3년, 5년 만에 로얄 크라운 갈 것 같다 하는 사람만 손 들어보세요. 딱 10분이 계시네. 여기는 왜 안 들어? 로얄 크라운 안 갈 거예요? 당연한 거니까. 그래도 들어야지. 근데 로얄 크라운 가려면 로얄 크라운이 어떻게 되는 구조를 갖다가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로얄 크라운 가려면요, 매출로는 월 32억 정도의 매출이 일어나야 돼요. 이걸 무슨 재주 혼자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팀워크가 필요해요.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핵심 코어 양쪽에 7명씩, 크라운과 레드 다이아몬드 2명씩, 3명 정도의 여러분들은 성공자를 만들어내야 돼요. 내가 가까운 곳에서. 전체가 아니라 내가 가까운 사람에서 좌측 3명, 우측 3명. 우리 권중근 부본부장님, 요 핵심 코어 3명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좌측, 우측에 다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게 골드 사파이어 정도가 되면 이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요 인원이 나오는 거예요. 요 인원이. 예?
좌측 우측에 7명씩 7명씩이 오늘 석세스 세미나에 참석되신 분은 지금부터 3년에서 5년이면 무조건 로얄 크라운 갑니다. 근데 나 혼자 떨렁와 있다. 이거 만드셔야 돼요. 이걸 안 만들고는 절대 강의 만드는다고 절대 되진 않아요. 그래서 뭐냐? 여러분들은 초대를 멈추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라는 겁니다. 근데 왜 초대가 멈춰지냐? 두려움이 있어서 그래요. 내면적. 왜? 다단계 그동안 잘못됐던 것들 당했던 그것 때문에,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부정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발자국 나가려면 자꾸 방해를 해요. 그걸 뚫고 나갈 수 있으려면요, 명확하게 그 사람들을 뚫을 수 있는, 설득할 수 있는 내적 어떤 단단한 신념과 어떻게 해요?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구체적인 설득력을 갖춰야 돼요. 3년 동안. 그거는 충분히 여기에 우리가 준비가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년에 로얄 크라운 갑니다. 내년에 3월이나 6월 정도 보고 있는데, 제가 그러면 내년 6월만 되더라도 어떻게 해요? 월 1억을 받는 로얄 크라운이 됩니다. 지쿱의 네 번째나 다섯 번째가 되겠죠. 음? 근데요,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5년 전, 6년 전에 왔기 때문에 간 거예요. 초단기로 가는 겁니다. 중국 시장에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나중에 보세요. 코로나만 풀리면 제가 어떻게 날아다니는지 보세요. 저는 독수리예요. 닭이 아니에요. 닭장 속에 닭이 아닙니다. 높게 나르는 훈련이 돼 있어요. 끝없이 안주하지 않고 전 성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목표는 로얄 크라운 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시작이고요. 제 산하에 로얄 크라운 100명 만드는 게 제 30년 프로젝트예요. 저는 죽을 때까지 일을 할 겁니다. 가장 행복한 건 뭐냐? 돈보다도 이렇게 무대에서 많은 사람한테 희망을 주는 게 어떻게? 내가 살아있는 존재 의미고, 이때 내 세포들이 살아 움직이는 걸 내가 느껴요. 세포들이 행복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을 성공시키는 게 행복이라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없어. 이거보다 더 재밌는 일이 없다니까. 이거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없다니까. 월 1억 받는 사람, 로얄 크라운, 특히 크라운까지, 크라운에서부터 월 1억이니까 크라운, 로얄 크라운 합쳐서 100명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레드 다이아몬드는요, 거기에 어떻게? 4배수가 나오는 거예요. 4배수. 400명의 레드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블루 다이아몬드가 또 어떻게? 2배수가 나오는 거예요. 응? 800명에서 블루 다이아몬드가 1000명 정도가 어떻게? 만드는 게 꿈이에요. 그럼 그 밑에 다이아몬드는요? 2000명 정도예요. 그 밑에 어떻게? 루비가 어떻게 해요? 그러면 4000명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만드는 게 꿈이에요. 근데 그것을 담을 수 있는 회사를 찾았는데 33년 동안 찾아도 없더라는 얘기예요. 지쿱이 유일하다. 그걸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지쿱이 유일하다는 걸 알고 제가 과거를 다 버린 거예요. 새로운 선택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머릿속에 해놓으셔야 돼요. 아, 좌우측의 균형, 그리고 어떻게 해요? 1분 정도 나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 근데 곧 1조가 된다. 자, 그럼 이런 로얄 크라운은 왜 돼야 되느냐 이게요. 왜냐? 내가 사명으로 살아가는데 재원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월 1억 정도가 여러분들이 돈이 평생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3년에서 5년을 노력을 해가지고 월 5천에서 최소 월 1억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떤 삶을 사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오늘 반문하세요. 그리고 그 돈을 어떻게 쓰실 겁니까? 먹고 사는 문제는요, 800이면 됩니다. 그죠? 조금 여러분들이 부채가 있으면 부채 갚는데 초반에 끝내고 나면 부채가 끝나고 집 한 채 마련되고 크게 욕심 안 낸 다음에, 그죠? 매달 5천 이상이 나오면 월 1억 정도 나오면 그 돈을 어디다 쓸 내역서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 이게요. 김전도 사장님 어디다 쓰시겠습니까? 그거 매달 5천만 원씩 나오면 최소. 여기 있는 분들은요, 하여튼 재수가 없어도 드릴 게 없어. 싫어도 무조건 월 5천원 벌게 돼. 5년 있다가 내가 모가지를 비터서라도 내가 데리고 갈 거야. 2년간 여러분들이 언약한 대로 2년간 어떻게 있어야 될 자리 있으면 7가지 언약을 지키는 분은 2023년 이후서부터 한쪽 소실적에 대해서는 저축된 것들은 제가 다 찾아 먹는다고 그랬죠. 그 약속의 의미가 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내가 내 파트너를 사파이어 한쪽을 성공시킨 사람들은 그 이상을 내가 반드시 붙여서라도 간다고 그랬어요. 전 이 약속을 여러분하고 약속한 게 아니에요. 전 하늘에 같이 언약으로 약속했어요. 이것을 내가 어기면 나는 데리고 가셔도 된다. 한 번 죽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다시 살려주신 분이 누군지 알기 때문에 그분과 약속한 거예요. 인간하고 약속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언약이라는 거는. 인간하고 약속하는 건요, 그냥 약속이라고 그래요. 약속. 언약의 말씀으로 거역할 수 없는 신의 부름, 사명으로. 처음엔 이게 너무나 부담스러웠어요. 사명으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 하나 쓰기도 힘든데, 그쵸? 목표를 다른 사람 부자 만드는 거 월 5천에서 1억을 받는 사람 100명을 만들고 월 1,000만 원 정도 버는 사람 1,000명을 만들고 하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그 다음에 10,000명들에게 어떻게 해요? 좋은 영향을 끼쳐가지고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을 한다는 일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저도 쉬고 싶은 사람이에요. 근데 쉬고 싶을 때도 어떻게 해요? 그 생각을 하면 나는 쉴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아직 미션, 사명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게을리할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이 약속을 한다는 거면요, 80세, 88세까지 팔팔하게 이렇게 계속 쉬지 않고 떠들다가 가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이걸 받아들이기까지 저도 쉬고 싶습니다. 월 1억 정도 되면 로얄 크라운 되면 어떻게 자유선언하고 골프나 치고 다니면서 그냥 쉬고 싶어요. 근데 제가 그러는 순간 어떻게 돼요? 제 파트너들은 고난의 길을 걷잖아요. 힘들잖아요. 이걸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같이 동반 성장할 때까지 가겠다라는 거예요. 이 약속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끝나고 나면 다시 9월 1일 날 그거 한 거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무슨 의미가, 진실이 무엇이 담겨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언약을 서로, 약속이란 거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지켜야 돼요. 특별히 무리한 거 시키는 거 없습니다. 그것을 갖다가 협조해 달라는 겁니다.